이곳은 둘루스에 위치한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입니다. 아틀란타 연합장로교회는 온라인 예배를 드리나 오월 삼십일일 성령 강림주일을 맞아 예배 성만찬 순서에서 성도들이 사용할 성찬기를 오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오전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드라이브 스루로 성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유영 집사님, 김수정 집사님, 우리 연합교회 보내주시고 귀한 일꾼으로 날마다 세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김찬혁 장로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교회에서 내일 특히 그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하여서 목회자분들과 사역팀들이 온라인 성찬 예식을 드리기 위해서 드라이브 스루로 성찬기를 배포하고 수고하고 계십니다. 감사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속히 저희들이 함께 모여서 다 같이 예배드릴 수 있는 귀한 날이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연합장로교회 정성기 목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이 어려우실 텐데 힘내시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교회에서 오월 삼십일일 성령 강림주일을 맞이해서 성찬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우리 교우들에게 성찬기를 드라이브 스루로 전달하게 됐습니다. 받으시는 분들이 또 비록 온라인이지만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고 또 하나님 앞에 임재를 체험하고 이 세상에 화해의 도구로 또 다른 사람들을 돌아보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이 기간에 다 건강하시고요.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출석할 때마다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어서 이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그게 이제 못 나오는 거에 대한 그 문제가 있는데 이제는 숙달이 돼서 그 이제 새벽기도 나오던 그 시간에 계속 예배 드리고 있고, 또 이렇게 이번에 이렇게 목사님이야 여러분들 이렇게 수고로 우리는 편하게 집에서 이제 하지만 수고의 그 수고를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드리니까 오히려 송구스럽고 감사하고 빨리 이게 지나가서.
안녕하세요. 제니퍼. 저는 비전 예배에서 어, 세컨 키보드로 봉사하고 있는 홍진선 집사입니다. 어, 예배가 음, 왜 눈물이 나지? 어, 예배 안에서 하나님을 같이 섬기고 모여서 같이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어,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알게 됐고, 음, 하나님이 음, 지금도 하나님이 역시 일하시고 계심을 어, 저는 확실히 믿고 있고, 빨리 같이 모여서 같이 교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가정에 귀한 자녀를 주셨으니 이 자녀들이 영과 육이 자랄 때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이 함께 자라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일꾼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안녕하세요. 연합장로교회입니다. 저희가 성령 강림 주일을 맞아 성찬기를 배분하고 있으며 많은 성도들께서 어제부터 아침 아홉 시부터 한 시까지, 저녁 때 직장인들을 위해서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또 오늘 토요일 이렇게 계속하고 있습니다. 어제 오늘 이어서 적어도 이백 대 이상의 차가 지나갔으니까 한 삼사백 명 정도 오시지 않았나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끝나는 시간까지 많은 분들이 오실 것을 예상하고요. 주일날 동영상으로 우리 성찬식을 함께 나눌 때 지난 번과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귀한 예배가 될 것을 믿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을 가지고.